자, 저희는 이번에 형광펜 랜턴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먼저 형광펜 랜턴 만들기의 준비물은 페트병, 과산화수소수, 물, 형광펜 액, 랜턴, 그리고 형광펜 액을 낼 때 가위가 필요합니다. 이럴 때 가위는 자르기 편하게 플라스틱 가위면 더 좋겠죠. 자, 형광펜 액을 이미 다 짰으니 이 페트병에 반 정도로 물을 채웁니다. 일분의 십분의 오. 자, 십분의 오를 채웠습니다. 자, 그러면 그 다음에 과산화수소를 넣는데요.
자, 물어라.
자, 이렇게 물을 부은 페트병에 형광펜 액을 부어줍니다. 자, 형광펜 액을 넣었으면 이제는 과산화수소를 넣어주시는데요. 과산화수소는 형광펜 액만으로 빛을 낼 수 없을 때 밝기를 더 밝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과산화수소는 십분의 일 정도만 넣어주면 충분하다 합니다. 자, 이렇게 형광펜 랜턴에 들어가는 것을 모두 섞었는데요. 자, 그러면 이제 뚜껑을 꼭 닫고 이젠 성능을 실험해볼 차례입니다.
시작.
자, 이제 이렇게 모든 준비물을 넣었으면 이 형광펜 랜턴을 흔들어줍니다. 이때 너무 많이 흔들지 않게 조금만 흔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한 대여섯 번.
이렇게 살짝 흔들어줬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성능을 확인해볼 차례입니다. 자,
밖으로 나왔습니다. 그죠?
자 이제는 어두운 곳으로 들어가 성능 시험을 할 차례입니다. 이 랜턴은 밝기를 더욱더 높여줍니다. 어두운 곳으로 가겠습니다. 어둠이 조심. 자, 지금 빛 안으로 전 지금 랜턴을 가지고 있는데요. 랜턴 빛을 비춰서 이 형광펜 랜턴이 빛을 내면 이 실험은 성공입니다. 자,
보조가 대신 원리를 설명할 건데, 이 원리는 랜턴의 빛을 비췄을 때 여기에 더 랜턴의 빛이 반사가 되면서 랜턴의 빛을 더 활성화시켜주는 것입니다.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지만 랜턴으로 빛을 비춘다면 이것은 더 큰 조명 효과를 기대할 수 있죠. 아프리카에선 이것을 이용하여 형광등을 만든다고 합니다. 형광등은 아침에도 학생들의 눈이 안 좋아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상 형광펜 랜턴 만들기를 종료하겠습니다.
랜턴 만들기 실험을 끝내겠습니다.